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 3장 1절로 6절까지 갑니다. 구약 여호수아 3장 1절로 6절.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의 거리가 2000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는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라 하니라. 여호수아께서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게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 앞서 나아가니라. 그래서 14절부터 보겠습니다. 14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엉덩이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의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할렐루야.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요단강이 넘실거리는 곡식 거둘 때 그때쯤이면 요단강이 상당히 넘친다고 그럽니다. 위에서부터 흐르는 헐몬산, 또 북쪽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산, 그런 산들이 녹아서 요단강이 곡식 거둘 때가 되면 넘칠 그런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요단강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마른 땅처럼 마른 땅으로 건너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뭐 안 되는 일이 없겠죠.
모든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세상의 역사와 온 나라의 역사 하나님이 이끄시고 한 개인의 삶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애굽 땅을 떠난 이스라엘 민족이 요단강 앞에 사흘을 싯딤에서 떠나 요단강가에서 사흘을 멈추고 있습니다. 요단강 도하를 준비하는 과정이죠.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야 되나? 요단강 도하를 준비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단강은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1차적인 관문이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할 1차적인 관문, 가나안의 입성에 반드시 필요하고 건너야 할 땅이 건너야 할 강이 요단강입니다. 그런데 3장 15절 보면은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이 물이 불어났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그 장마 때 보면 어쩔 때는 한강이 넘실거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비가 많이 오면 아주 무서울 정도로 한강이 물이 넘실거리면서 흘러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가뭄이 되면 그 물은 바짝 마르게 되는 것이죠. 물론 요단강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곡식이 넘칠 때에 요단의 곡식이 거두는 시기에 항상 언덕이 넘치더라. 그들의 이스라엘 민족 앞에는 시퍼런 강물이 출렁거리고 넘실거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런 과정을 보면서 왜 하나님이 이런 하필 어려운 시기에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을까라고 우리는 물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 하필이면 요단강이 물이 적을 때, 한강을 도하할 때 가장 물이 적을 때 한강을 도하하면은 쉬울 것 아닙니까? 그러나 장마 가지고 한강이 넘실거리는, 그죠? 넘치도록 넘실거리는 그 물이 많이 흐르는 그때에 한강을 건넌다고 하는 것은 매우 힘든 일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요단강을 건너갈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은 곡식 거두는 시기에, 쉽게 말하면 가장 물이 넘실거리는, 출렁거리는 그 시기에 하나님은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을까? 우리 인간적인 생각을 바라볼 때는 가장 물이 작을 때, 요단강이 가장 물이 메말라 있을 때 그때 건너가면 좀 쉬울 텐데, 물이 많이 있을 때보다는 물이 없을 때 건너가는 것이 쉬울 텐데, 왜 하필 하나님은 물이 많을 때 이스라엘 요단강을 건너라고 명령하셨을까요?
인생의 광야의 여정에서 우리는 그런 과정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요단강이 넘실거리는 것처럼 그렇게 인생 여정의 어려움이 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인생의 여정길을 가다 보면은 시련의 강을 건너야 할 때도 있는 것이죠. 항상 언제든지 순풍에 덧단 듯 그럴 때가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 인생 여정길 가노라 하면서 보면 구약에 나와 있는 우리 선진들이라든가 신약 속에 나와 있는 모든 인물들을 보면 모든 사람들이 정말 인생 여정 앞에서 정말로 그 뭡니까? 시련의 강을 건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브라함이 그랬고 이삭, 야곱, 모세, 또한 예수님의 제자들, 또한 감독들, 교부들, 이러신 분들 보면 참으로 어려운 인생의 여정길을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그랬던 것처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인생의 어려운 시련의 강을 건너야 할 때가 있는데, 그러면 그때가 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 그 해법을 찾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해법을 찾으면 쉽게 더 할 수 있지만 해법을 찾지 못하면 우리는 그 시련의 강을 건널 수 없게 되고 결국은 자포자기하게 되고 좌절하게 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그런 과정을 보면서 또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새벽을 도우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성경 여러 곳곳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보통 새벽에 일어나는 것들을 우리는 많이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5편 3절 말씀 보면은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여호와께서 아침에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아침에 주님께서 우리의 소리를 듣는다고 하신 것입니다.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리를 듣고 계시기 때문에 시편 저자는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주로 새벽에 일어나는 경우를 우리는 많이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홍해를 건넌 것도 출애굽 14장 27절 말씀 보면 새벽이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홍해가 갈라진 것은 아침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새벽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뿐입니까? 여호수아 6장 15절 말씀 보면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도 언제입니까? 그것도 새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도 새벽이었고요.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가던 마리아는 부활의 주님을 새벽에 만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많은 역사, 이런 많은 기적들이 새벽에 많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새벽에 만나는 기쁨을 저와 여러분들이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침에 주님께서는 소리 듣기를 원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침에 새벽에 주님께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반드시 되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 민족이 해야 할 일은 시선을 고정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얘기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얘기합니다. 너희의 눈을 레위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있는데 그 법궤에서 눈을 떼지 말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법궤가 출발하면 너희도 출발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거리를 두라고 성경은 얘기를 해주고 있죠. 너희들의 눈을 항상 법궤에다가 고정시키라 그 말입니다. 법궤가 움직이면 너희들도 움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선을 고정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닷속에 고기가 짠물, 바닷물 먹어도 그 고기는 짜지 않습니다. 바닷물에 물들지 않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크리스찬들은, 우리 성도인들은 이 세상 살면서 살고 있지만 이 세상에 물들면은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바라봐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몸은 이 세상에 있지만 우리의 눈은 항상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 우리의 눈을 고정시켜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그 요단강가에서 싯딤에서 떠나 사흘 동안 머물면서, 요단강가에서 사흘 동안 머물면서 그들은 그 여호와의 법궤에서 눈을 떼지를 않았습니다. 그들의 시선은 항상 그 법궤에게 고정시켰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어떤 시련의 강이 있습니까? 그럴 때 우리가 해법을 찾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눈을 고정시켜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눈을 고정시켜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온 세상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고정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고 우리는 우리의 눈을 하나님께 고정시키어서 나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지금 백성들에게 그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시련을 건너기 위해서는 반드시 언약궤는 뭘 말씀합니까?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얘기하고 있습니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야 하는 길은 초행길입니다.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그러한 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백성들보다 먼저 앞서가게 하시고 백성들로 하여금 그 뒤를 따라가게 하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만 따라가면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주님만 따라간다고 한다면 내 앞에 아무리 큰 시련이 있다, 시련의 강이 있다고 할지라도 뭐가 걱정이 되겠습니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주님을 따라간다고 한다면 말입니다. 우리가 주님만 따라간다고 한다면 못할 것이 무엇 있겠습니까? 걱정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 앞에 시련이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우리 앞에 놓여있는 홍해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여리고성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요단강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따라간다면 말입니다. 법궤를 따라가듯이 이스라엘 민족들의 법궤를 따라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너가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따라감으로 인하여 마른 땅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올립니다. 여호수아는 또 이스라엘 민족에게 뭐를 강조합니까? 너희는 성결하라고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3장 5절 말씀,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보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을 성결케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우상을 버리고 모든 더러운 것을 다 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 내려놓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기이한 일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내 손에 가득히 쥐고 있으면서 내 마음속에 세상 것으로 가득히 채워 가지고 있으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보기를 원합니까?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성결해야 됩니다. 모든 죄로부터 자유를 얻어야 되고 모든 죄악을 내려놔야 되고 모든 욕심도 내려놔야 되고 더럽고 추한 것 전부 다 내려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는 주님의 귀한 일들을 바라볼 수가 있는 것이죠. 주님의 기적과 주님의 역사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올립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을 성결하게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민족이 요단강을 건너는 것이 보통 되는 일이 아닙니다. 여호수아는 그걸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기적이다. 이거는 하나님의 기적이 반드시 필요하다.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하는 것을 여호수아는 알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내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선행 조건입니다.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행하기 위해서 선행 조건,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보기 위해서는 선행 조건이 필요한 것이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만들기 위해서는 선행이 먼저 성결하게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불신앙, 온전치 못한 행실 그 자체가 죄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려주시고자 하는 모든 은혜를 가로막는, 차단해버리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반응해야 됩니다. 요단을 건너기 위해서는 믿음의 발을 드러나야 되는 것이죠. 제사장들이 법궤를 몰고 그 강물 넘칠거리는, 출렁거리는, 혹시 거둘 때에 그 물이 위에 헐몬산, 최북단 헐몬산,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산, 거기서 녹아지는 물들이 너무 얼음이 녹아서 흘러내리는 그 출렁거리는 요단. 이스라엘 백성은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그 강에다가 첫 발을 내드렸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내드렸을까요? 믿음으로 내드렸습니다. 믿음으로 요단강을 첫 발 디딜 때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경험해 볼 수가 있었던 것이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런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필요해요. 무서운 강을 건너야만 그들이 그토록 충망했던 가나안 땅을 건널 수가 있는 것이죠. 가나안 땅에 진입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무서운 요단강, 그 큰 강을 건너야만이 그들의 소망이었고 그들의 충망이었던 가나안에 입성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무서운 강을 건너야 하는 냉엄한 현실 앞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곧 믿음입니다. 제사장들이 물이 갈라진 다음에 요단강에 발을 딛는 것이 아니라 물이 출렁거릴 때, 물이 낙차가 큽니다. 물이 심하게 내려갈 때, 그때 첫 발을 내딛게 되는 것이죠. 들어놓았더니 물이 끊어지고 마른 땅으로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행할 때 역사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단강이 갈라지고 그 땅이 마른 땅으로 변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시는 은혜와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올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길에는 넘어야 할 산과 건너야 할 강이 있습니다. 아침 일찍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또한 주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전진하게 하시고 주 안에서 바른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